자, 저희 연맹원이십니다.
Our alliance member.
오늘 영웅 뽑기 도전
Today's Hero Draw Challenge.
시작할게요. 카드 먹고요. 오백오십삼 장입니다. 신풍 또는 프레스맨. 목표는 윈드보이 또는 프레스맨.
Our goal is Windboy or Pressman.
시작할게요.
I'll start.
신풍이랑 롤러 나오면 돼요. 신풍이랑 롤러. 자, 이제 나온다. 오백오십삼 장. 신풍. 까비요. 가자. 자, 나왔습니다. 한 장, 두 장, 세 장. 와, 이게 뜨네. 까비요. 강철. 자, 신풍 롤러. 자, 롤러. 자, 나왔습니다. 와, 미치겠네. 강철 두 장. 신풍 딱 두 장만 나오면 되거든요. 가자. 자, 나왔습니다. 롤러. 일단 롤러 두 장. 롤러나 신풍. 자, 나왔습니다. 와, 미쳐버리겠네. 배dim, 씨. 강철 세 장. 다른 거 없고 그거 프로미어 써야죠. 신풍 좀 나와라. 아따, 좀 신풍 맛은 봐야죠. 한 장. 자, 계속 모집 갈게요. 신풍 나올 수 있습니다. 신풍 두 장이 롤러 풀업보다 좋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신풍 두 장을 향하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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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이스 신풍.
오케이, 스타트. 자, 얘 하나만 나오면 돼요. 오케이. 신풍 두 장이 롤러 풀업보다 좋은 것 같아요. 써보진 않아봤, 않았는데 그냥 살짝 보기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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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얘 보고 까비요. 야, 두 장 나오거든요. 이제 두 장. 두 장인데 뭐가 나올 것인가? 뭐가 나올 것인가? 자, 자, 이제 계속 모집 가겠습니다. 신풍, 신풍 또는 롤러. 롤러도 괜찮아요. 자, 나왔습니다. 아, 까비요. 자, 마지막입니다. 쭉쭉쭉 올라라. 자, 우리 송정리님 신풍 맞춰서 X 차량 영웅으로 이제 놀아야 돼요. 오랫동안 버텼습니다. 자, 제발! 와, 베림. 강철 풀어. 너무 아까운데? 이게 옆으로 가서 신풍이 풀업 나왔으면 초대박인데. 자, 일단 한번 쭉 누를게요. 운이 좋으면 나오고요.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행운도가 딱 영에서 끝나서 지금, 지금 거의 마지막. 아우, 주황색 나오면 안 되는데. 주황이 잘 나오면 행운도가 잘 안 올라요. 아, 역시 안 올라. 라스트 한 타임 노려야 되는데 이번에 안 나오겠네요. 일요일날 다시 까셔야겠는데? 칠백팔십구 열세 장 거의 안 나온다고 봐야죠. 아, 실패 실패 실패. 자, 우리 백이십 서버 케이오엠 연맹의 송정리님이었습니다. 초상권 천이백 장 완전 존버하셨는데 제가 못 맞춰드렸네요. 화이팅!